고수의 국어 강사 안종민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수능특강 문학 103페이지에 있는 작가 김수영님의 파밭가에서 라는 작품을 해설 강의하겠습니다. 먼저 작가를 살펴보고 제목을 보고 보기를 보고 작품을 보겠습니다. 작가 김수영 선생님의 사진이 여기 나와 있는데요. 자, 이분은 1921년생이시고 1962년에 68년에 교통사고로 돌아가셨어요. 이분이 예전에 6.25 때 우리 북한이 남침을 했을 때 피난을 가지 않고 서울에 그대로 있었다고 해요. 그때 북한군에 의해서 강제징집이 됐다가 미군 포로가 되어서 거제도 수용소에서 어떤 포로가 되었던 경험을 가지고 계시고, 그 이후에는 서울에서 농사 짓고 닭 키우면서 살았다고 하는데, 그때의 체험을 1955년에서 돌아가시기 전까지의 체험을 담고 있는 시입니다. 이분은 서울 출생이신데 주로 여러분이 아는 작품 중에는 눈이라든지 폭포, 그리고 풀, 그리고 작년 수능 특강에 나오고 문학 교과서에도 종종 나오는 어느 날 고궁을 나오면서 이게 거제 수용소 체험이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 풀은 눕는다 라고 하는 말이 반복이 되죠. 풀은 울었다, 풀은 일어난다, 풀은 웃는다. 그 다음에 눈은 살아있다, 이런 표현이 반복되고, 그 폭포가 두 번 출제가 되었고요. 그 다음에 죽은 영혼이라고 하는 사령이라는 작품도 두 번 출제가 되었네요. 그 다음에 구름의 파수병이라는 시도 출제가 되었고요. 폭포도 두 번. 그래서 여태까지 6번 출제가 됐습니다. 특히 수능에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출제될 만큼 우리나라 대표 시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최근 출제 한번 볼까요? 수능에서 출제된 지 올해 25년 출제가 된다면 만 9년 만이 될 테고요. 나올 때가 되었죠. 그리고 모평 기준으로 따져도 5년이라면 충분히 출제될 수 있는 작품이고요. 이 작품이 조금 어렵습니다. 아마 이 해설 강의를 듣는 친구들이 이 작품은 좀 많이 다른 작품보다는 좀 어려워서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 선생님은 출제 가능성 높다고 봅니다. 별 5개 하겠습니다. 제목 보겠습니다. 파밭 가에서, 우리 대파 알죠? 대파. 대파라고 생각하면 되고요. 대파를 키우는 밭 가에서, 그러면 제목은 상황을 말하는 것이고요. 농사 지을 때 파밭가에서 느낀 점 정도로 보면 되겠습니다. 파밭은 여러분 좀 보여드릴까 하는데요. 이게 파밭이에요. 이제 황토가 이렇게 붉게 깔려 있고 왼쪽에 물론 잡초가 있습니다만 이제 대파가 이렇게 쪽파 같은데요. 쪽파가 이렇게 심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붉은 흙에 파가 심어져 있는 모습입니다. 이 작품과 관련되니까 여러분 이제 사진 한번 봐두시고요. 이제 보기 보겠습니다. 4번 보기 갈게요. 가나 모두 사랑을 소재로 하고 있다는 점이 공통점이다. 공통적이다. 자, 사랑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가는 현실에 대한 성찰을 얘기했고요. 그리고 대상이 변한다거나 대상에 대한 사랑의 감정이 변하는 걸 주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역설적 인식이 나와 있고요. 과거 사랑과는 결별하고 의지를 드러낸다고 했습니다. 자, 위로 잠시 돌아가서 선생님 두 가지를 좀 점검하고 작품 해설하겠습니다. 위로 돌아왔죠. 위로 돌아오면 김수영이 가지고 있는 경향을 좀 아셔야 될 것 같아요. 이분은 단순히 사랑 얘기를 하던 분이 아니었습니다. 현실에 대한 비판, 그래서 현실 비판적, 현실 참여적, 그리고 저항정신, 대표적으로 폭포, 눈, 풀 이런 것이 저항의식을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것과 관련하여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걸 좀 여러분 잘 알아두시고요. 보기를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보기. 자, 보기에서는 사랑에 관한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이 사랑이 좀 현실 성찰이라는 말을 썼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연애하고 헤어지고 이별하고 할 때 현실 성찰을 그렇게 하지는 않잖아요. 시대 현실, 사회 현실. 그래서 어떤 대상이 변화한다는 말이 있었고요. 그리고 대상에 대한 감정, 감정이 사랑이라는 감정이 변화한다. 좀 연결이 좀 잘 안 되죠. 그래서 여러분 좋아하는 사람이 갑자기 게임 중독에 빠져서 사람이 변했어. 아니면 사람이 차갑게 식었어. 옛날엔 잘해주다가 지금은 막 나한테 욕도 하고 막 잘 안 대해주고 전화도 잘 안 받고 카톡도 씹고 하면 대상이 변했다고 할 수 있겠죠. 사랑에 대한 감정이 변한다는 건 사람은 움직이는 거야 말하는 유명한 드라마 대사도 있지만 그 사랑이 식었다 뭐 이렇게 볼 수도 있겠고요. 그리고 좀 어려운 말이 하나 나오는데 역설적이란 말이 나왔어요. 역설적 인식을 통해서 과거 사랑과 결별하고자 하는 의지를 드러냈다라고 했습니다. 그 쌤 친구 중에 한 명이 예전에 이제 결혼하고 살던 부인과 이혼을 했어요. 그러면 과거 사랑과는 헤어져야 되겠죠. 그래서 사랑은 고정적이지 않기 때문에 어떨 때는 옛날 사랑과는 헤어져야 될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사랑, 이거 어떻게 현실 성찰 저항의식 이거하고 관련되는지는 한번 따져보겠습니다. 그래서 이 시가 좀 어렵습니다. 자, 1년 작품 보겠습니다. 자, 이걸 어떻게 읽어야 될까요? 삶은 계란이라고 읽어야 될까요? 삶은 life is라고 <laughs> 읽어야 될까요? 앞만 봐도 삶은 것 같죠? 삶은 계란의 껍질이 벗겨지듯 묵은 사랑이 벗겨질 때 붉은 파밭의 푸른 새싹을 보아라. 얻는다는 것은 곧 잃는 것이다. 자, 1년을 잘 보면 여러분이 포인트를 좀 잡을 것 같습니다. 우리 계란을 까서 삶으면 한 10분 정도 삶죠. 계란이 너무 동그랗네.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삶았어요. 그러면 이제 껍질을 까죠, 그죠? 그래서 버리고 속에 이제 우리 알을 먹습니다. 계란을 먹습니다. 그러면 이게 벗겨지는 것처럼이라고 했으니까 여기 있는 껍질들 있잖아요. 껍질들이 이렇게 있는데 이제 벗겨졌습니다. 이렇게. 그러면 묵은 사랑이 벗겨진다고 했으니까 계란 껍질이 묵은 사랑, 옛날 사랑이 되는 거죠. 왜냐하면 껍질이 벗겨진다는 말, 워딩이 벗겨진다는 말이 같잖아요.
결국 계란 껍질이 묵은 사랑이 되는 거죠. 그러면 새로운 사랑은 이 껍질, 껍데기가 벗겨져야 속에 있는 알맹이를 먹는 것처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대상이 변화한 게 맞죠. 옛날 사랑과 지금 사랑이라고 보았을 때, 듯이라고 나왔기 때문에 직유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붉은 파밭에, 우리 아까 파밭 사진 한번 가져와 볼까요? 붉은 파밭에 푸른 새싹을 보아라. 여러분 보고 계시죠? 그러면 아무래도 더 좋아 보이는 게 뭐예요? 빨간색의 흙과 파밭의 흙과 푸른 새싹을 보면 푸른 새싹이 좋아 보이죠. 그럼 이걸 동그라미 냉큼 쳐봅시다. 그럼 이걸 세모로 한번 쳐볼까요? 그럼 이것을 연결할 수 있어요. 그러면 파가 자라기 전에는 옛날 땅인 흙밖에 없었지만 그 속에서 새로운 싹이 돋아났죠. 그러면 붉은 파밭은 묵은 사랑이 되는 것이고 옛날 사랑이 되는 거죠. 옛날 사랑, 옛사랑이죠. 그러면 푸른 새싹은 새로운 사랑, 새로운 사랑, 앞으로 추구해야 될 사랑, 앞으로 추구할 가치, 이렇게 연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것을 주목하라고 보아라 라고 했습니다. 명령을 통해서 아까 결별하고자 하는 의지라고 했죠. 그러면 누구랑 이별, 결별해야 되겠어요? 묵은 사랑인 붉은 파밭과 결별하고 새로운 푸른 새싹을 만나야 하는 거죠. 그리고 맨 마지막 행을 좀 어려워하는데요. 얻는다는 게 잃는 거다? 얻는 건 얻는 거고 잃는 건 잃는 거죠. 얻는 것이 잃는 것일 수 없고 잃는 것이 얻는 것일 수 없죠. 한번 생각해 볼까요? 여러분, 아빠가 용돈을 주는 데다가 자, 오늘 기분 좋다, 오늘 월급 탔어 하면서 여러분들 5만 원을 줬다 합시다. 그럼 여러분 얻었죠? 얻었잖아요. 잃은 게 아니죠. 근데 왜 잃는 거라고 얘기했을까요? 그렇게 한번 생각해 볼까요? 5만 원 얻어서 나중에 이걸 쓰게 된다면 잃는 것이 지금 현재는 얻은 게 맞죠. 잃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말이 안 됩니다. 그죠? 자, 이것을 이렇게 얘기합니다. 얻는 건 얻는 거고 잃는 건 잃는 겁니다. 얻는 게 잃는 게 될 수 없죠. 그러면 이 말과 이 말은 서로 모순이 일어난다고 해요.
그죠? 앞뒤가 부딪히는 거죠. 앞말과 뒷말이. 그러면 쌤이 언어와 언어가 모순이 일어난다고 합니다. 이것을 우리는 역설이라고 하는 거예요. 역설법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역설적 인식이라는 말을 여러분이 이해하셨을 겁니다. 그래서 역설적 표현, 역설적 인식, 역설법 같은 말입니다. 자, 그러면 역설법은 언어와 언어의 모순입니다. 대표적으로 여러분 소리 없는 아우성, 소리 없다고 아우성하고 부딪히는 거죠. 소리가 없는데 어떻게 아우성이 될 수 있어? 그 두 말이 부딪혀야 합니다. 반어법은 여러분 하나만 나와요. 너 잘났다. 이렇게. 그죠? 상황과 모순되지 말은 한 개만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그러면 이게 무슨 뜻이냐? 얻는다는 게 왜 잃는 것이냐? 이렇게 해볼까요? 새로운, 이렇게 할까요? 새로운 사랑을, 새 사랑을 얻는다는 거는 옛사랑, 묵은 사랑을 잃는 거다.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이해가 되죠. 새로운 사랑을 얻는다는 건 옛날 사랑과 이별하는 거죠. 그러면 옛날에 A라는 철수라는 사람을 만났다 합시다. 영희가 철수를 만났다가 헤어졌어요. 그러면 영희는 철수를 만나지 않고 다른 영수라는 애를 만날 거잖아요. 그러면 영수를 만난다는 거는 새로운 사랑을 얻는다는 거고 옛날에 철수를 잃는 거가 되는 거죠. 그럼 둘 다 사귀면 양다리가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옛날 걸 잃어야 새로운 것을 얻을 수 있다가 되는 겁니다. 따라서 얻는다는 것은 새로운 사랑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말이 되죠. 그래서 역설법은 겉으로는 모순되지만 속에는 진리가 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겉으로는 모순이 일어나지만 속에는 그럴듯해 라고 하는 심오한 진리를 담고 있다고 얘기하는 겁니다. 선생님 1년을 다 얘기했습니다. 자, 그럼 정리를 좀 해볼게요. 요 파밭을 잠깐만 치우고 여기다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한번 정리해 볼까요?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과거의 사랑을 묵은 사랑이라고 하겠습니다. 옛날 사랑, 옛날 사랑과는 헤어져야 합니다. 더 이상 소용되지 않는 가치라고 생각하면 돼요. 옛날 애인입니다. 이제는 헤어질 거예요. 그러면 새로운 사랑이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묵은 사랑과는 어떻게 해야 돼요? 얘를 결별해야 되죠. 잃어야 합니다. 그래야 뭘 할 수 있죠? 새로운 사랑을 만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얘는 얻음이 되는 것이죠. 그러면 새로운 사랑을 얻는다는 것은 묵은 사랑을 잃는 것이다가 여러분 이해되죠? 그럼 비유를 하길래 하는 것은 여러분 계란의 사실은 껍데기가 맞습니다. 딱딱한 것은. 근데 껍질이라고 했어요. 껍질을 벗겨야 계란을 얻을 수 있는 것이다. 여러분 이해됐죠? 그 다음에 붉은 파밭이라고 하는 흙에서 뚫고 올라와야 새로운 푸른 새싹이 돋아올 수 있는 것이다. 여러분 이해되죠? 그러면 색깔이 너무 대조가 이루어집니다. 자, 그러면 색채어가 있고요. 색채 대조, 색채 대비, 색채 대립 일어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쌤은 껍질과 계란, 붉은 파밭과 푸른 새싹이라고 얘기했는데 작가가 하고 싶은 얘기는 삶에 대한 성찰이라고 했기 때문에 이 과거를 바로 부조리한 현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분이 돌아가신 게 62년에 돌아가셨죠. 그러면 50년대는 이승만의 자유당 독재 정권이었고요. 그리고 새로운 세상, 새로운 세상이라고 하겠습니다. 민주적인, 평등한, 평화로운 새로운 세상에 대한 열망을 이렇게 얘기했기 때문에 과거 세상과는 아까 보기에 나와 있듯이 요 밑에 있죠. 결별하고자 하는, 너랑은 이제 안 놀아. 과거 세상 의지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한번 색연필로 정리를 해볼까요? 묵은 사랑과는 헤어져야 새로운 사랑을 만날 수 있는 것이다. 가 되는 겁니다. 사실은 이 시를 80% 했다고 보면 됩니다. 2연 보겠습니다. 먼지 앉은 석경 너머로 너의 그림자가 움직이듯 묵은 사랑이 움직일 때 붉은 파밭의 푸른 새싹을 보아라. 얻는다는 것은 곧 잃는 것이다. 자, 여러분 반복되는 말이 보입니다. 어디냐면 마지막 두 행이 일치합니다. 붉은 파밭의 푸른 새싹을 보아라. 얻는다는 것이 곧 잃는 것이다. 자, 근데 이 부분이 2연만 있는 것이 아니라 3연 역시 반복이 되고 있어요. 그러면 이렇게 반복이 되면 운율도 생기고 하겠죠. 자, 그러면 이 시행, 이 반복이 이루어졌다. 그러면 당연히 운율도 생기고 구조적인 안정감도 생기겠네. 자, 됐습니다. 자, 2연 먼지 앉은 석경인데 석경은 유리로 만든 거울입니다. 그러면 너머로 만든 거울인데 먼지가 앉았죠. 그러면 부정적이니까 이것은 묵은 사랑. 그래서 묵은 사랑에 너의 그림자가, 그러면 너가 묵은 사랑이라고 보고요. 움직이듯 했을 때 우리 보기에 나왔던 사랑의 대상, 내가 사랑하는 대상이 변화한다는 뜻이에요. 이제 네가 떠나가고 새로운 사람이 온다 라는 뜻입니다. 뜻 했으니까 직유법을 썼고요. 묵은 사랑이 움직일 때라고 했어요. 묵은 사랑 역시 세모가 되고 이렇게 보면 되겠죠. 너의 그림자도 여러분 묵은 사랑이라 볼 수 있습니다. 움직이듯 움직일 때 반복이 되었고요. 파란색으로 할게요. 붉은 파밭에 색채 대비 푸른 새싹을 보아라 명령법 의지 얻는다는 일린 것이 것이다. 단정적 어조 볼 수 있습니다. 단정적, 딱 잘라서 말하죠. 단정적 어조. 옛날 사랑을 잃어야 새로운 사랑을 얻을 수 있다. 3년. 새벽에 준 조로의 물이 대낮이 지나도록 마르지 않고 젖어 있듯이 라고 했어요. 그러면 조로가 물을 주고 마르지 않고 이런 말을 했는데요. 우리 파를 키우려면 물을 줘야 되겠죠. 파가 엄청 여러분 물이 많습니다. 자, 조로라는 게 포르투갈어로 조로에서 말하는데 여러분 쿠팡에서 검색해 보면 조루, 물조루 하면 이게 나와요. 그래서 어릴 때 선생님도 물조루 이렇게 알고 있었거든요. 근데 어원을 몰랐는데 요즘은 순화시켜서 물 뿌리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러면 새벽에 물을 줘야 돼요. 왜 새벽에 주냐면 해가 뜨고 난 다음에 물을 주게 되면 바로 물을 주자마자 흙 위에서 바로 증발해 버려요. 그죠? 땅으로 스며들지 않는데 좀 아무래도 새벽에 해가 뜨기 전에 물을 줘야 파밭의 뿌리에 흠뻑 이렇게 물기를 제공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조로의 물이 대낮이 지나도록, 그러면 여기 시간 경과가 보입니다. 캐치. 시간 경과입니다. 그래서 농사를 지었는데 파밭에 물을 줬어요. 근데 마르지 않고 젖어 있듯이 묵은 사랑이, 묵은 사랑 세모 칠게요. 뉘우치는 마음의 한복판에 젖어 있을 때, 그러면 이것은 성찰입니다. 여러분 성찰은 꼭 반성이라고도 하지만 꼭 잘못을 했을 때만 그런 건 아니에요. 자기를 스스로 돌아보는 것 자체로도 성찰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맨 마지막엔 반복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얻는다는 건 잃는 게 아닌가라고 하는 이제 깨달음을 말하는 거라고 볼 수도 있고요. 그다음에 의지를 말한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뭐 졸라맨 그릴 거는 별로 없는데요. 유기적 해석을 해본다면 화자는 파밭 가에서 이렇게 밭에서 농사를 지었습니다. 짓고 있습니다. 근데 이 사람은 이제 과거와 헤어진 거죠. 그래서 이렇게 과거 사랑과 옛날 사랑을 얘기했을 때 이런 것을 깨달았다라고 보면 되죠. 그리고 앞으로는 옛날 사랑에 연연해야 하지 않고 이 붉은 흙, 그죠? 파밭 속에서 새롭게 파탓이 아니고 파밭에서 새롭게 파릇파릇 솟아나는 붉은, 그죠? 붉은, 푸른 대파 파를 보면서 새싹을 보면서 희망을 생각하고 과거와 이별해야지라고 결심하는 겁니다. 얘랑은 앞으로는 헤어져야지. 그리고 새로 푸른 세상은 앞으로 추구해야지라고 생각하는 시가 됩니다. 화대상 심정에도 화자는 나가 되고요. 그 다음에 대상은 나 자신이라 볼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파밭 자체로 파, 새로운 가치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사랑에 관한 얘기라고 볼 수도 있겠고, 아까 과거 너에 관한 얘기라 볼 수도 있습니다. 상황은 제목에 있던 파, 밭, 가에서 서 있어요. 이렇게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사랑에 대해서 생각한다, 뭐 고백한다 정도 볼 수 있습니다. 심리는 새로운 사랑 추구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새로운 사랑. 그럼 이때 새로운 사랑이라는 거는 이 작가의 저항정신과 관련했을 때 새로운 세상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새로운 세상, 독재가 사라진 자유롭고 평등한 세상에 대한 추구 이렇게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아, 과거와 내가 결연하고 결별해야 새로운 사랑을 추구할 수 있는구나 라고 하는 깨달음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작품 한달음에 달려왔는데요. 상당히 좀 어려웠습니다. 선생님이 1년에서 강조했던 것만 다시 한번 반복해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계란의 껍데기를 벗겨야 알맹이를 먹을 수 있죠. 그리고 묵은 사랑이 벗겨져야 새로운 사랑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안 그러면 양다리 되죠. 그러니까 붉은 파밭이라고 하는 흙 속에서 새로운 희망을 발견한 것처럼 세모 동그라미 세모 동그라미 세모 동그라미, 결국 새로운 사랑을 얻는 것은 과거와 이별하는 거야 하고 과거와 이별하고 새로운 사랑, 새로운 가치를 추구해야지 라는 의지를 담은 시다 라고 여러분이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충분히 설명이 다 된 것 같고요. 이것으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질문 있으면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항상 최선을 다하는 고수의 국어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